안녕하십니까, 먹브라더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무쳐주신 열무를 활용해서 열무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동생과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엄마가 그래
비벼야지. 엄마가.
열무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열무 비빔밥을 한번.
열무 이것도 우리 밭에서 나는 거 맞지?
열무 밭에서.
어머니 열무 잘 됐네.
보자.
색깔이 막 없네.
밥부터 올리자. 밥 좀 뿌려라.
아이고야, 뭐.
밥.
다 비비기 그렇다.
열무를.
오, 응,
열무 싱싱하다. 열무가, 이게 열무가 어떤 건 줄 아나?
응. 열무? 열무가 열무 아이가 먹는데.
열무가 따로 있는 게 열무가 아니고, 이게 보통 무를 하잖아, 무를.
응, 응. 무, 총각무가 아이가?
이게, 그래, 무 되기 전에 이제 어린 것을 이제 열무라 그러거든.
어? 이만한 무, 그게 어릴 때 열무라고?
그게 어릴 때 열무를 하잖아.
나는 모르는 게 많네.
아, 계란도 좀 올리자. 계란도 잘 구워 놓으셨네.
이거 아까 엄마가 저 가지 이거 전에 또 맛있다 해가 또, 이거 넣으라고 하던데, 엄마가.
가지도 준비했나?
그렇지. 이거 넣어야 맛있대, 비빔밥에는.
고추장도 좀 넣고.
됐어.
자,
이거, 이리 비벼야 돼, 이거.
좀 비벼봐.
내 비빌까?
김가루도 좀 넣을까?
넣어야지.
김가루도 좀 넣자. 아이고. 김이 들어가니까 비주얼이 좋으네.
그렇지.
어디 깨소금도 좀 넣을까?
이거 너무 좋지. 넣으려고 준비한 거 아이가? <laughs>
넣을지 안 넣을지 고민을 좀 했다.
아이고야, 어? 아하, 이거 넣자, 이거.
열무를 좀 자를까? 안 잘라도 돼?
됐는데? 좀 자르든지, 좀.
좀 긴 걸 자르자. 좀 비비고 있어봐.
아, 이거 맛있겠다.
맛은 있겠네. 오, 잘 비비네.
응, 잘 비비지.
얼추 됐네. 자, 이거라 뭐 한껏 들어 먹지.
하나 좀 빼놔보고, 이거 들어 먹어.
그렇지. 그렇지.
자자자자자.
아이고, 맛있어 보인다.
내가 이렇게. 또 머리에 또 뭐가 왔다, 왔다. 윙, 윙 한다. <laughs> 벌이가.
벌이 늘 좀 많이 좋아하네. 벌이다, 벌.
아,
벌이 좋아하네. 항상 그렇네. 오, 오.
가져놓고. 저거는, 냉국.
냉국도, 엄마 또 오이 냉국도 준비해 주셨더라고. 아이고, 저번에 가지 냉국 정말 맛있게 잘 먹었는데. 오, 시원하다.
맛있네.
엄마가 냉국을 잘 하시니까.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간이 딱 됐네. 내가 한번.
아,
원래 또 가을 무가 뭐 인삼보다 좋다 하잖아.
그래?
그런 말 있는 것 같은데, 있던데?
그러니까 가을무를 하려고
설마 인삼보다 좋겠나?
옛말에 그 말이 있더라.
어.
가을무는 뭐 인삼보다 좋다는 말이 있었지 싶은데 있지 싶다.
음.
아, 있었어, 일단. 예, 이게 가을에 무를 하려 그러면 이제 싱거지잖아. 이 열무 같은 경우는 그 많이 싱거놨다가 그 솎아낸다고 좀 솎아내면서 그 열무로 먹더라고 막.
아, 쏟아낸 거구나. 저 무줄기네. 무이파리. 그래 맛이 연하구나. 어. 나는 촌에 막 오면 이제 막걸리가 땡기더라. 장수하라고 해요. 장수 막걸리 내가 사왔지. 장수 막걸리 한잔 하자. 잠깐만. 촌에 오면 이런 거 한 잔 딱 무주고.
오, 시원하겠네.
시원하지. 아, 한잔 하시. 한잔 했습니다.
네, 먹고 하겠습니다. 오, 시원하다.
맞긴 하지?
오늘 마을 정자인데 오토바이들이 왜 이래 많이 지나가?
이제 밭에 일하고 논에 일하고 이제 귀가해가 집에 쉬어야지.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네.
맛있다.
야, 이래 시원한 정자 나와서 이 막걸리 한 잔이 정말 괜찮네.
알지? 막걸리 먹으면은 이게 식욕이 또 돋아.
그래도 최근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날씨는 어느 정도 꺾일라 하는 것 같다.
오늘 많이 좀 시원하더라. 또. 방송하에 그래도 뭐 철 되면은 뭐 이런 거 다 먹고 좋네. 챙겨 먹고 챙겨주고. <laughs>
생각외로 그래도 밭에 나는 게 많더라고. 이제 특별한 이제 뭐 고추, 마늘, 양파 다 하지. 거기다 이제 가을 되면 또 무도 하고 배추도 하고.
배추 또 심어야 되겠네.
이제 김장하려고 이제 배추 심겠지 뭐.
김장 준비해야 되겠네.
또 배추 넣으면 이제 배추전도 안 먹어야지.
뭐 좀 더 줄까, 막걸리? 괜찮나?
한 잔 주고.
한 잔?
우리도 유튜브 좀 잘 돼가 저 막걸리 저런 거 협찬 좀 돌았으면 좋겠네.
어. <laughs> 막걸리 협상 들어오겠나?
저 방송에 한번 부탁 한번 해봐 좀. <laughs> 혹시 아나 이제 우리 저 뭐,
막걸리. 근데 아직까지 그럴 때가 아니지. 우리가 좀 더 뜨고 구독자 수 좀 널리가 그래야 뭐 그래 광고에 딱 그거지.
그랬다 아이가.
딱 우리랑 하지. 장수, 서울 장수, 서울의 장수 막걸리가 있네. 이런 식으로 딱 하면 되는데 아직까지 부끄럽다.
아직 우리가 초짜라가
그렇죠, 맞지?
뭐 아마추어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자.
그치. 아직까지 아마추어도 아니겠네.
그래도 시청자분께서 뭐 이제
근데 우리가 할 일은 이거 신선한 열무의 맛을 이렇게 전해야 되는데 좀 전해봐라. <laughs> 전하는 방법 모르겠네.
이게 열무도 보면 이제 좀 큰 것도 있고 좀 쪼매난 것도 있고 뭐 수프 같은 거 보면 그래 있더라고. 큰 열무도 있고 쪼매난 열무도 있고. 쪼매난 열무는 이래 비우면 맛있는데 이제 큰 열무는 좀 질기니까 그런 물김치나 이제 김치 같은 게 많이 담그더라고. 집에서도 이거 이제 우리 와이프가 한번 담가봤는데 우리 쪽 이제 여린 게 맛있을 거라 생각하고 한번 담가봐, 김치를 한번 담가봤더라고. 근데 나중에 내가 더 질겨지더라 이게.
얇은 게?
당장 먹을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되니까 더 질긴 것 같더라고.
용도가 딱딱 있는갑다.
뭐 내 느낌에 그런 거지 뭐 내가 뭐 어디서 뭐 주워 들은 게 아니고 내 느낌에.
농사를 잘못 지은 걸 샀겠다. 어?
이게 여린 게 좀 연할 줄 알고 더 마실 줄 알고 마실 줄 알고 했는데 나중에 더 질겨지더라. 이제 김치 담그고 물김치 할 때는 굵은 걸로.
물김치 딱 담아가, 응? 익으면 이제 쫙 꺼내가지고, 그것도 밥 비비면 맛있거든. 시원하거든. 막. 열무 비빔냉면, 이거 있잖아. 시원하게 막. 맛있지?
또 열무 뭐 물김치면 열무 물김치에다가 국수에다 열무 국수도 해주고 활용도가 많네.
맛있지? 냉면에 넣어도 맛있고, 열무냉면, 열무 비빔국수, 열무, 이거 뭐 있노?
뭐든 다 먹지.
아, 맛있네. 아이고,
이게 계란 맛도 좀 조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계란 넣고 안 넣고 차이만 하지, 맛이. 이거 뭐 많이 먹는다. 이거, 어딘지는, 저, 방송에서 얘기했나?
응?
여기 어딘지는.
저번 시간에 뭐 가지 방송 때도 이렇게 했잖아. 우리 마을정자.
얘기했나? 아니, 지역이.
기억 몰라? 얘기 안 했지.
아니, <laughs>
근데 아, 저번에 댓글에 누가 한번 말씀하신 거 댓글에 뭐 우리 경북 고령이라고
그렇지. 여기는 저, 경북 고령군 개진면 양전리라고 있습니다. 양전리. 양전리의 그 정자입니다. 정자. 우리 뭐 고향이기도 하고.
우리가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 이게 대구하고 <clears throat> 가까우니까 발전이 어느 정도 많이 됐어. 앞에 길도 도로도 많이 나고.
저때 저 뭐 도로가 있나? 그때 뭐 흙길 돼가지고 걸어다니고 버스 없어가 저까지 가가지고 버스 타고 비 오면은 도로로 길로 막 물이 넘쳐가지고 길에 막 미꾸라지 있고 안 그랬나?
아, 그렇지.
미꾸라지 막 잡으러 다닌다고 막 그랬잖아. 딱 그때 그 폭이 2.5, 3m? 어? 그밖에 없잖아, 길이.
차도 없었다, 그때. 없었지. 막 차 오면은 저기서 있다가 이제 교행하고.
그래, 비만 오면 그래 길가에 미꾸라지 많이 다녔지.
우리 길에서 미꾸라지 잡고 다니잖아. 맞지?
그렇지, 그렇지.
옆에 논에서 물이 넘쳐가지고 일로 막 넘어갈 때 미꾸라지가 쓱 같이 넘어와. 그때 막 잡고 그랬는데. 길에 미꾸라지가 막 훅 막 이렇게 타고 있더라, 이래. <laughs> 기억나지?
그렇지. 비가 많이 올 때는, 더 많이 올 때는, 진짜 장대비 막 올 때는 미꾸라지가 빗속으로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그런 말도 있었지.
그걸 내가 봤는지, 기억 들었는 건지 기억이 안 나네. 가물가물한 게. 봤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걸 들었는 것 같기도 하고.
뭘 봐. 미꾸라지가 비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비 타고 이래서 올라간다 하더라고.
에이, 칸다고 했지.
내가 그걸 봤는 건지, 기억 뭐 들었는 건지, 기억이 좀 왜곡이 좀 생겼네.
논에 가가지고 저 반도로 그, 응? 쪽대, 그걸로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잡을 때 그, 잡다가 뱀 잡았다, 이가 그때 기억 안 나나? 뱀 잡아 우 하면 됐나? 응? 그냥 그랬잖아.
그랬나?
그랬지. 기억 없나?
얘네 시골이시면 이제 뱀도 많이 봤지, 그래.
아니, 미꾸라지 잡는다고 막 하다 보면 이제, 뜨면 막, 뱀 한 마리 나오고 그랬잖아. 뱀은 뭐, 그때나 지금은 무서워. 무서워. 뱀 넘으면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가야 돼. 무서워. 아이, 맛있다. 시원하네.
아직 밭에도 뱀이 한 번씩 나온다 그러더라고.
우리 밭에?
우리 저 앞에 밭 있잖아.
우리 밭? 뱀 나온다고? 진짜? 한 번씩 나온다고?
얼마 전에 그리고 우리 그 깻잎 덮고 있잖아. 그 전날 멧돼지 내려가지고 땅을 다 파놨더라고.
그런 얘기 들었지. 근데 뱀 나온다는 얘기 처음 들었네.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독사 그런 건가?
뭐 독산지 우리는 구별을 못 하잖아.
아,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아, 오늘 잘 먹었다. 어떻게 잘 먹나?
다 먹나? 맛이 잘 먹었어. 뭐, 엄마 해준 거 다 맛있지, 뭐.
역시 밭에서 난 또 채소를 활용해가 또 이래 먹으니까 저 건강해지는 맛이다.
그렇네. 건강해지는 맛.
아, 좋다.
오늘도 엄마가 또 요리하면서 이제 지켜봤는데 이제 다듬으면서 호박잎도 다듬고 또 이제 고구마 줄기도 다듬으면서 고구마 줄기도 비빔밥 하면 맛있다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또 비빌까?
응?
또 비벼?
그것도 보고 이제 뭐 <laughs> 좀 지나가다 고구마 줄기로 비빔밥 다음에 먹고 이것저것 뭐 일단 시골에서 나오는 걸로 해가 최대한 뭐 활용하는 걸로 해가.
<laughs> 고구마 저기 맛있다.
근데 또 이게 철이 있으니까 또 이게 가을 지나고 겨울도 가면 또 밭에서 나는 게 좀
겨울에 뭐 몰라고?
겨울에는 그래도 겨울 나는 것도 있잖아. 뭐 겨울에 또
고구마 구우면 되나?
<laughs> 겨울에도 뭐 쌈 나는 게 있더라고.
<laughs>
근데 지금은 또
겨울에 우리는 쌈먹 안 친나 안 치잖아.
쌈은 안 짓더라도 뭐 저 뭐고 튼튼한 거 봄동 있는 거 아닌가?
아, 고기 막 다 한정돼 있으니까.
배추도 있고.
겨울에 고기 좀 먹자.
그렇지, 고기 해야지. 뭐 다음 촬영 때는 고기 다 먹고 하자.
<laughs> 고기 많대. 막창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족발도 있고, 갈비도 있고.
그렇지.
야, 뭐 끝이 없잖아.
다음에 우리 고기 한번 해가 뭐 아버지도 모시고 한번.
삼겹살 굽든지 뚜껑에다가. 근데 좀 시원해지면 굽자. 덥더라, 더워.
그래.
어.
그래 오늘도 좀 시원해졌다 치더라도 조금 이게 그래도 더운 끼는 있네.
아직 더워, 아직 더워.
그래 뭐 잘 먹었지?
잘 먹지, 잘 먹지.
그래 오늘 마무리하자 그래.
<laughs> 마무리하시죠.
네, 오늘도 동생과 함께 이 열무를 활용해서 열무 비빔밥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정자에서 나오니 좋으네.
이게 시원하 좋더라. 어우.